안녕하세요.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지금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셔서 좋아요가 가장 많이 찍히는 분에게 문화상품권 만원권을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보내주냐고요? 다음 영상이 올라올 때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좋아요가 많이 찍히기 위해서는 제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댓글을 빨리 달아놓는 게 좋겠죠? 그렇기 위해서는 하단에 있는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제가 드디어 녹음기가 해외 배송으로 도착해서 제가 이렇게 안녕하세요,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이렇게 안 하고 지금 살살 얘기하고 있는데도 잘 들리시죠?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요, 그 옆돌리기 마스터 일, 이, 삼까지 했잖아요. 거기서 이제 디테일을 더해주기 위해서 상구당구에서 다룬 옆돌리기의 놀라운 비밀? 이런 공식이 있어요. 그 방법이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 방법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상구당구 옆돌리기에 대한 나의 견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거기서 시타 영상 부분이 있긴 있는데 조금 잘 맞는 배치들만 놔두고 이제 촬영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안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이럴 때 상구당구 옆돌리기를 사용하면 안 된다, 혹은 이럴 때는 이렇게 보정을 해주면 상구당구 비슷하게 칠 수 있다 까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칠판으로 가시죠. 자, 오랜만에 칠판으로 왔습니다. 반가우시죠? 익숙한 화면. 일단은 그 상구당구에서 옆돌리기의 놀라운 비밀이라고 해서 다룬 강상구 프로님이 다룬 영상을 보면 일단 이게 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뭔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한 포인트 반, 이 선상에 일 적구, 일 적구가 이 한 포인트 반 선상에 있고, 그리고 수구를 무회전으로 이분의 일 두께를 맞추면, 제가 이 공을 이분의 일 두께를 맞추려면 큐대가 이렇게 있겠죠? 그러면 수구로 일 적구를 쳐서 이분의 일 두께를 맞추면 내 큐대가 닿아 있는 쿠션 부분으로 공이 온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근데 이제 무회전으로 칠 때는 반드시 한 포인트 반 선상에 일 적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포인트 선상에 있으려면 여기는 영 팁 무회전, 이 포인트 선상에 있을 때는 한 팁을 줍니다. 두께는 이분의 일로 고정입니다. 자, 수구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큐대가 있겠죠. 그래서 이 친구를 이분의 일로 맞추면 당점은 세 시 방향으로 one tip을 주고요. 이분의 일 두께로 맞추면 내 큐가 있는, 내 큐랑 쿠션이 맞닿아 있는 부분으로 온다는 겁니다. 여기 있을 땐 two tip, 여기 있을 땐 쓰리 팁, 여기 있을 땐 포 팁, 이런 내용이에요. 응용을 해보면, 자, 이런 배치가 있어요. 이런 배치가 있을 때 그 상구당구의 놀라운 비밀로 해결을 하려면 두께는 이분의 일 고정이고요. 여기 한 칸 반 선상에 있을 때는 영 팁을 주면 내가 딱 칠 때 그 큐대, 큐대가 쿠션에 닿는 이 부분으로 들어온다 그랬죠? 그러면 이렇게 빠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반 칸을 더 길게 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한 팁을 더 줘서 이분의 일을 맞추게 되면 이렇게 한 팁당 반 칸이 길어진다. 한 팁을 더해주면 반 칸이 길어지고 한 팁을 빼주면 반 칸이 짧아지고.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런 배치가 있어요. 이런 배치가 있을 때 제자리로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큐대가 이렇게 있을 거고 이 친구를 때려서 여기는 two tip 라인이니까 two tip을 주고 이분의 일 두께를 때리게 되면 원, 투, 쓰리 이렇게 이 자리로 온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반칸, 반칸 짧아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투 팁을 해서 영 팁을 주고 이분의 일 두께를 맞추면 원, 투, 쓰리 이렇게 득점이 가능할 수 있다는 뭐 공식이라면 공식이고 비법이라면 비법인데 이 공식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영상에서는 설명이 이렇게 한 포인트 반 선상에 일적구가 있으면 무조건 이제 무회전으로 이분의 일 두께를 때리면 이 큐대가 있는 곳으로 온다는 건데, 거기 시타 영상을 확인해 보니까 이 일적구가 다 여기 첫 번째 포인트 선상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회전으로 시타를 보여줄 때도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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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렇게 시범을 보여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일적구가 여기 포인트 선상에 있긴 있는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두 번째 포인트 선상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 선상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심지어 쿠션에 붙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 모두 적용이 되느냐에 대해서 궁금했어요. 그래서 제가 다 쳐봤죠. 저는 당구를 연구하고 실제로 쳐보고 그런 걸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다 쳐봤습니다. 제가 실제로 쳐보니까 이 상구당구의 놀라운 비밀, 상구당구 옆돌리기의 옆돌리기의 놀라운 비밀, 이 높이가 첫 포인트 선상에 있을 때 가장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선상에 있을 때도 정확하게 들어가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상구당구의 옆돌리기 비밀, 이 스킬을 쓰고 싶으면 제가 볼 때 이렇게 라인을 정해 드리겠습니다. 높이가 이 정도 될 때, 그러니까 상구당구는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무팁, One tip, two tip, three tip, maximum tip까지 해가지고 이 일적구가 이 네모 안에 있을 때 자유롭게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이 네모가 벗어났다 그러면 조금 정확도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있으면, 자, 이런 식의 배치가 있으면 원래는 이 친구, 이 일적구를 무회전으로 이분의 일 두께를 맞추면 이 내 큐대가 있는 이 포인트로 들어와서 득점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 가면서 이게 밀린다 이 말입니다. 가면서 밀려요. 그래서 이렇게 한 반 칸 정도 짧게 떨어져요. 실제로 쳐보시면은 알 수도 있고, 당구를 잘 치시는 분들은 딱 포지션만 봐도 그렇겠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네모 안에 있을 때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쿠션에 붙었을 때는 너무나도 부정확하게 빠진다. 이 공식이 적용이 안 되겠죠, 당연히. 이 친구를 이분의 일 두께로 맞추게 되면 공의 밀림 현상에 의해서 친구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각이 꺾일 텐데, 여기서 이제 이분의 일 두께로 맞으면 이렇게 간단 말입니다. 과장을 하면. 그래서 밀림 현상에 의해서 공식이 먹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상구당구랑 비슷하게 공식을 만들었습니다. 이 공식은 영상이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다루기로 하고, 오늘은 상구당구 옆돌리기 비밀, 이게 뭔지 알고 어느 부분에서 쳐야 확률이 제일 높은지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타 영상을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타 영상 보시죠.
자, 오늘은 상구당구의 옆돌리기 놀라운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올라왔던 영상, 그 상구당구가 무엇인지 알아봤고요. 일적구가 어디에 있을 때 사용하면 되는지, 그리고 어디에 있으면 사용하면 안 되는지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일적구가 이렇게 쿠션에 붙어 있을 때 상구당구와 비슷하게, 여기서 비슷하게란 뜻은 두께를 통일하고 당점만 조절해서 내 큐대랑 쿠션에 붙어있는 내 자리로 수구가 돌아오는 공식을 제가 하나 만들어냈습니다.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실제로 실전에서 아직 사용해 보진 않았지만 제가 이 상구당구 옆돌리기를 공부하면서 어 이렇게 쿠션에 붙었을 때는 이렇게 치면 되겠다 하고서 공식을 만들어 봤는데 얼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이렇게 쿠션에 붙었을 때 상구당구 옆돌리기처럼 풀 수 있는 공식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였고요. 영상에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